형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는 일이 뜻과 같이 잘 된다는 의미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는데 저도 요셉처럼 형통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요셉은 총리까지 되었잖아요. 여러분도 형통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가난과 질병, 무능, 외로움, 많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말하는 대표적인 문제들 중에 네 가지를 뽑아왔습니다. 이것은 제가 가지고 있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요셉이 형통한 사람이 되었는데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형통한 자가 되었는데 이집트의 노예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것도 형들이 노예 상인에게 팔아서 말이죠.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인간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선악을 인간 스스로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피조물일 뿐인 인간이 보는 선과 악은 매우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선과 악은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것이 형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요셉이 형통한 것은 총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형님들이 노예로 팔아버렸는데 성경은 그것을 형통이라고 부릅니다. 주인의 아내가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보내버렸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형통이라고 부릅니다. 도와주겠다는 장관이 요셉이 서른 살이 될 때까지 잊어버렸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형통이라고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게 형통입니다. 돈이 생기고 병이 낫고 외롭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형통이 아닙니다.
교회에 가면 가난한 사람들이 보이는데 그분들이 형통한 분들입니다. 부족한 사람들도 있는데 그분들이 형통한 사람들입니다. 망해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형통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모릅니다. 알고 봤더니 내가 형통한 사람이고 형통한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걸 알고 나니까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사는 게 달라졌습니다. 하나님 자녀는 다른 사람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것을 보는 눈이 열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주신 형통을 받으시길 바라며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